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읍에서 둥근마 농사 자, 십오 년 재배하고 있는 예, 마사랑농부 예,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예, 둥근마가 아니고 예, 작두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안전한 농산물, 건강한 먹거리, 그 다음에 예, 정직한 농심으로 예, 자연 친화적인 치유가 되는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우리 오복야 농장에서는요, 예, 정읍 둥근마를 비롯해서 예, 꾸지뽕, 그 다음에 매실, 예, 개복숭아 등 건강한 농산물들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작두콩은 제가 십여 년간 재배를 하고 있는데, 자, 올해는 한 천 평 정도 재배할 예정이고요. 자, 오늘은 작두콩 모종 만드는 그런 과정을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물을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준비를 준비해 봤는데, 준비물을 갖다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토가 있겠고요. 상토는 요즘에 저, 저, 저 정도 이, 저 오십 리터 정도 되면요, 한, 어, 한 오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작두콩. 작두콩은 제가 오늘, 어, 작두콩은 제가 보니까요, 오늘 적작두콩하고 백작두콩 두 개를 제가 사왔어요. 그죠? 어, 다섯 개씩 들어있다는데 한 봉지에 이천 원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 원씩 드는데 두 개 사왔고, 그 다음에 포트. 포트는, 어, 여러분들 말들 게 많이 이렇게 다양하게 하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했고 오십 포트. 이것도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요. 어렵긴, 어렵진 않기 때문에, 예, 모종 만드는 법, 그 시, 시, 시에서부터 그 다음에 모종 만드는 법까지 이 부분을 갖다가 한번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제가 사온 거, 사온 거 제가 이천 원 주고 사온 거요. 이것을 한번 뜯어보도록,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작두콩하고 백작두콩 두 가지가 이렇게 적작두콩, 어, 적작두콩하고, 예, 백작두콩 두 가지가 있어요. 있는데, 어, 보면은요, 이렇게 다섯 개씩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요. 어, 어, 아, 안 보이죠? <laughs> 다섯 개씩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적작두콩 다섯 개, 그 다음에, 그죠? 색깔이 조금 달라요. 백작두콩하고 이렇게 다섯 개씩, 자, 이렇게 다섯 개씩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자, 이걸 이제 처음에 이제 모종집에 가서, 어, 종잣집에 가서요, 이제 한 봉지를 사시면은, 그래도 요즘에 짜투리 땅이나 그 다음에 소규모 이렇게 텃밭에서 이렇게 작두콩 재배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자, 그런 분들이 아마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이런 포, 저, 이게 작두콩을 이렇게 사 오시면요, 자, 이것을, 어, 만일에 내일 심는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미, 미지근한 물, 자, 그죠? 이런 미지근한, 미지근한 물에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여덟 시간, 열 시간 정도 이렇게, 에, 담그는 게 좋습니다. 그죠? 자, 어떤 분들은요, 저희가 이제 보통 보면은요, 어, 침종, 이게 침종이라고 하는데 파 물에 불립니다. 미지근한, 미지근한 물에 여덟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정도. 그러니까 밤에, 밤에 담가 놓으면은 아침에, 아침에 좀 꺼내 놓으면 돼요. 그죠? 꺼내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침종을 해서 미지근한 물에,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담가 가지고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정도 되면요. 그죠? 어, 그 아침에, 아침에 그것을 꺼내 가지고, 그 아침에 그것을 꺼내 가지고, 그죠? 어, 이렇게 하얀, 이렇게 하얀, 그 검정한 띠가 있죠. 검정 띠가, 검정 띠 반대편에, 반대편을 갖다가 칼로 살짝 이렇게 그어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 삼, 한 삼, 한 일, 이 센티미터 조금 살짝만 그어주면요. 그죠? 자, 이것은, 그, 싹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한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데, 어, 제가 이제 해본 결과, 제 경험은, 어, 이렇게 물만 담궈 가지고 심어도 되더란 얘기예요. 그죠? 이렇게 물만 이렇게 담궈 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그 상토, 그죠? 자, 이 상토를 가지고, 자, 상토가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죠? 상토, 예, 그죠? 상토가 이렇게 되면은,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딱 되, 됩니다. 상토를, 상토를 쭉 채우고, 그죠? 이렇게 쭉 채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그 작두콩을 갖다가 이게 이제 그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불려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살짝 보면 검정 띠가 있는데 않습니까? 배꼽 있지 않습니까? 배꼽을 밑으로 해서, 밑으로 해서 우리 살짝, 그, 그죠? 배꼽, 이 배꼽 있지 않습니까? 배꼽을 밑으로 해서 살짝 눌러주고요. 그죠? 눌러줘서 이렇게 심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는 지금 이 상태, 이 상태는 지금 상당히 마른 상태지 않습니까? 자, 중요한 것은 배꼽을 밑으로 해서 심어주고 아침 저녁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요. 물을, 물을, 어, 물을, 그죠? 물을 충분히 줘야 돼요. 이렇게. 그죠? 안에까지, 안에까지 충분히 적게끔 해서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제 뒤에 보이, 저, 보이는 그 모종 있지 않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충분히 물을 줘요, 항상. 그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뒤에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모종을 만들었는데, 저희는 사월 한 십오일에서 그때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보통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되면 싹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갖다가 이제, 어, 이게 하우스 안에 하면요, 너무 더울 수가 있어요. 그죠? 어, 문을 좀 개방시켜 놓고, 그 다음에 낮에는, 그 낮에는, 에, 이렇게 이제 검은 천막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줘야, 그죠? 둘러싸여줘야지, 아니면 너무, 어, 어린 육모가 어린, 어린 모가, 에, 뭐라 할까, 그 너무 더워버리면은, 고온에 더워버리면 그 이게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래, 그래서 제가 경험인데, 에, 이제 낮에는 이렇게 차양막이라고 하죠. 차양막, 그죠? 어, 저희는 이렇게 이제 검은 거, 검은 이런 차양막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쭉 덮어주고, 그죠? 이렇게 해서 한, 음, 보름에서 한, 어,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파랗게 싹이 이제 나오거든요. 자, 그때는 이제 벗겨줘도 이제 이게 뭐가, 예, 잘 자라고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사월 십오일에서 지금은 갖다가 지금 어, 사월 지금 저희가 예, 육 일 칠 일이니까요. 저희가 좀 한, 한 이, 삼 일 좀 늦은 것 같아요. 어, 파-, 현지 사정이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제가 준비가 덜 돼가지고요. 아마도 저희가 내일 모레는, 내일 모레세는 이제 예, 현장에, 그죠? 본밭에서 이제 모종을 갖다가 작두콩을 심을 또 예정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어떤 육모 기간, 육모를 갖다가 모를 만드는 이런 과정을 갖다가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같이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직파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를 갖다가 만들 수도 있는데, 그죠? 어, 아마도 이제 남부지방, 남부지방에는 보통 한 우리가 한 사월 십오일부터 육모를 좀 이렇게 시작해요. 그래서 보통 한 오월 오일 기준, 그죠? 오월 오일 이작지작해서 이렇게 예, 본밭에 나가가지고 모종을 심는, 그죠? 어, 작두콩 모종을 심는, 예, 그런 게 되겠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오복야네 작두콩 모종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도움이 조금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어, 저희가 만든, 예, 작두콩 모종 좀 더 가까이서 여러분에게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대가 보이죠? 자, 활대가 보이고요. 자, 뒤에는 검은 부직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 심을 때, 심, 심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저렇게, 예, 검은 부직포로 씌워줘야, 예, 어린 그 모가 상하지가 않습니다. 어, 너무 뜨거워버리면 또 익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사월 십오일 날 해서요. 어, 어, 지금이 한 이제 오월 오일이니까, 오월 칠일이야, 오월 칠일이니까, 어, 저희가 이제 한 이십이 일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조금 하루 이틀 늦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일이나 모레 정도는 현장에서 저희가, 예, 본밭에 심을 예정입니다. 어, 올해는 저희가 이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이렇게, 예, 씨를 갖다가 이렇게 모, 어, 모를 만들었어요. 모를 만들었는데 저희는 해마다 보통 한 십 킬로그램에서 한 십오 킬로그램, 보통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본밭에 나가, 나간 튼실한, 올해는 예, 튼실한 작두콩 <laughs> 모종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이게 이제 본밭에 잘 나가서요, 시집을 잘 가서 정말 아들, 딸 잘 낳고 정말 풍성한 그런 걸로 또 우리한테, 어, 보답을 해야 될 텐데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자, 저희 가족들은요, 보리차 대용으로, 예, 작두콩차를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예, 요즘 비염, 기관지, 미세먼지를 비롯해서 다양하게 도움이 되는 작두콩차.
구수한 마음이 좀 일품이거든요. 특히 비염에도 무척 좋습니다. 자, 오늘은 작두콩차 한 잔 어떻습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요. 자, 마사랑농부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 행복하시길 예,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